안녕하세요, 성명준입니다. 사나이를 찾아서 시즌 투, 오늘 바로 유도편입니다. 오늘 제 옆에 듬직한 아우가 안 보이죠? 예, 여러분들 우리 인수가 못난이 집 운영 때문에 오늘은 참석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오늘 제가 또 없는 만큼 제가 또 등치로 또 커버하면 되니까 오늘 유도 경기 멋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전자들 모시고 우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자 들어오시죠. 어우, 야, 뭐 이분들 뭐 오늘 어 단단한 분들 모셨습니다. 우선은 오른쪽 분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대구 사는 스물세 살 김장훈입니다.
어, 예, 반갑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왼쪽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스물한 살 대구에서 대학교 다니고 있는 임승현입니다.
어, 대학생. 어, 근데 오늘 피지컬들이 다 어마어마합니다. 저보다 키들도 크고 저도 긴장이 좀 되는데 오늘은 하, 제가 어느 때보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면은 어, 이 오른쪽 분 때문인데 어, 여기 오기 전부터 여기 유도관 관장님께서 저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아, 명준아 취소하는 게 어떻냐. 너가 질 것 같은데 이거 안 될 것 같다. 그냥 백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하지 말아라고 얘기하셨는데 제가 왜 그러냐고 하니까 이 친구가 유도 선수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고 또 전국대회에서 입상까지 한 정도로 엘리트 잘하는 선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빠꾸 없잖아요. 예, 뭐 치면 지는 거지. 근데 절대 지지 않겠습니다. 우선은 이 친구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 한번 해보시죠.
제가 신청하게 된 계기는 일단은 제 실력을 한번 알아보고자, 워낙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오늘 또 마침 생일이어가지고 백만 원을 줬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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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아, 마침 오늘 생일이세요?
예.
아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아, 근데 유도를 어디 학교에서 했었죠?
개성고등학교 때였어요.
야, 개성고등학교면은 명문학교죠. 뭐 저 또래에는 뭐 신성옥이라는 친구가 있었고 전국대회에서 입상됐었다고 들었는데.
그냥 삼 등 정도.
아, 근데 전국대회에서 사실 삼 등 하려면은 어마무시한 겁니다. 근데 오늘 이길 자신이 있으신 건가요, 혹시?
처음에는 이길 자신으로 왔는데 덩치를 보니까 좀
네. 예. 몸무게 들어보니까 저랑 뭐 한 삼, 삼, 사 킬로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근데 키가 크니까 확실히 어우, 잘 빠졌어. 근데 이따가 저도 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남다르긴 하다. 어, 왼쪽 분! 오늘 저에게 도전하는 각오와 또 도전을 임하는 그런 마음 딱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백만 원 그냥 가져가겠습니다. 형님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그래요?
제, 죄송하다는 말 좀 드리겠습니다.
어, 어, 아, 유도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유도 한 사, 오 년 정도 했고 전국에서 삼 위 이제 생활체육 그냥 가볍게 올리고 있습니다.
네, 네. 아, 가볍게?
예.
아, 아니, 근데 키도 엄청 커요. 키 몇이에요?
저 칠십칠입니다. 백칠십칠.
칠십팔이요?
예.
왜 아까 커 보이지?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제가 더 큰가요? 어, 근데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약간 좀 기가 눌려서 그런가 오늘? 어, 아무튼 음, 도전자들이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제가 고수를 상대하기 앞서서 땀을 약간 뺀다는 느낌으로 여기 첫 번째 분을 상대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나이를 찾아서 시즌 투 제작지원 해주신 티오더 가만히 계신데요. <laughs> 베러댄라이프, 범맥주, 링코노래타운, 구도로통닭 올리셔서 단체복은 유니웨어인데 베러댄라이프에서 땀복을 제작을 합니다. 이거 선물로 드리는 거고요. 아, 네. 이끼도 가져가시면 됩니다. 하여튼 준비해가지고 돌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, 긴장되네요. 백만 원 처음으로 잃는 건가? 아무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세요.
유도 영준이 형 주문하기. 영준이 형 죄송합니다. 제가 백만 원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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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네. 이번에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진짜 영상이랑 보는 거랑 너무 다르고 힘도 진짜 너무 세고 동네에서 좀 한다고 깝치다가 오면 진짜 뒤집니다. 진짜 죽어요 진짜. 절대 까부지 마십시오.
형님, 평소보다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?
네. 어?
평소보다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앞에 경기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그냥 지루하던데요.
어, 자신 있습니까?
네. 백만 원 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성명준입니다. 어, 갑자기 영상이 종료가 되고 이렇게 영상을 따로 찍게 됐는데, 어, 첫 번째 도전자분이랑 유도 대결을 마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도전자랑 대결하는 도중에 또 그분이 원래 다치셨던 데가 있는데 그 부위가 이제 또 재발을 하게 돼서 어, 이렇게 영상을 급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어, 부상을 입은 김장훈 분에게 빠른 케이오를 빈다고 먼저 전해드리고요. 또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뭐 저랑 경기하다 다친 거기 때문에 정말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상은 사실 없을 순 없죠. 운동을 하다 보면은 저 또한 또 많이 다치긴 하는데, 그래도 항상 부상이 없기를 바라고 항상 부상을 안 당하게 좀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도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부상을 입게 됐습니다. 두 번째 도전자인 김장훈 분에게 다시 한번 빠른 케이오와 빠른 건강 회복을 또 빌고요. 첫 번째 도전자에게는 이제 영상을 이렇게 제대로 마무리 못해가지고 이렇게 도전해 주셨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어떻게 말하는 것 자체도 사실 저는 되게 조심스럽습니다. 왜냐면은 경기를 하다가 다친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말하기가 참 어려운데 어, 시청자분들께서 또 양해해 주실 거라 믿고 있고요. 어, 앞으로는 이런 부상이 없도록 또 준비 운동도 많이 하고 다음에는 또 좀 더 좋은 모습, 좀 더 멋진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